금식을 할 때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금식을 하시나요? 제가 주일 학교를 다니고 유스그룹을 다니면서 지금까지 알고 자라왔던 것은 금식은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하는 거라고 알고 지내왔습니다. 금식을 할 때면 음식을 먹지 않고 그 음식을 먹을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런 시간이 금식이라고 알면서 가끔씩 금식을 하면서 자라왔습니다. 정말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아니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때 하루 아니면 이틀, 몇 번은 3일 금식을 해가면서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KCQ 성도 여러분들도 금식을 잘 하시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꼭 특새 금식할 때에 담임 목사님께서 하라고 할 때만이 아니고 언제든지 기도로 다시 나아가야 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때에 금식을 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금식은 내가 어떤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에 아니면 내가 어떤 특별한 사연이 있을 때에 그럴 때만 금식을 해야 한다고 알고 있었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서 깨달은 것은 금식은 해야 할 때가 있고 하지 말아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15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긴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왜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열심히 금식을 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왜 금식을 안 하냐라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이때에 예수님께서는 당연한 것처럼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금식을 할 때가 아니다. 신랑이 함께 있을 때에 어떻게 슬퍼할 수 있느냐라고 하시면서 요한의 제자들에게 답하셨습니다. 신랑이 함께 있을 동안은 슬퍼할 타이밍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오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신랑이라는 것을 호세아 2장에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신랑인 내가 지금 내가 사랑하는 나의 신부인 나의 백성들 곁에 있는데 지금은 슬퍼하고 금식할 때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금식은 슬플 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금식을 슬픔이 있을 때, 그리움이 있을 때에 그 슬픔을 표현하던 방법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신랑인 내가 너희와 같이 있는데 지금은 기뻐할 때이지 슬퍼하며 금식을 할 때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금식할 때가 아니다. 그러면 금식을 할 때는 언제인가요? 15절 끝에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은 이렇습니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긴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성도 여러분들, 그때는 지금입니다. 지금이 금식을 할 때입니다. 신랑을 빼앗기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에서 저희에게 다시 오실 날까지를 뜻하고 있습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들은 저희가 살고 있는 지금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금식을 해야 하는 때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매일 이스라엘의 신랑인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금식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하셨지만, 지금 우리는 우리의 신랑인 예수 그리스도의 second coming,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우리는 금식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금식을 언제 해야 한다는 것만 가르쳐 주시지 않으시고 이제부터는 어떻게 금식을 해야 할지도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다 같이 한번 17절을 읽겠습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여기에 나오는 새 포도주는 금식에 대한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랑이 오기 전에는 슬픔과 그리움을 금식으로 표현을 했다면, 이제는 신랑을 빼앗긴 지금 이때는 신랑이 다시 온다는 걸 알고 있는 지금 우리는 금식을 통해 슬픔과 그리움보단 그전에는 없었던 새 포도주인 주님의 기쁨과 주님이 주시는 마음의 평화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새로운 금식을 할 때에는 맛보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여주신 우리가 잘 아는 맛을 기억하는 것이 이 새로운 금식을 하는 것이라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는 우리는 주님의 그 크신 은혜가 우리가 느껴본, 벌써 아는 그 맛입니다. 그리고 우리 곁에 계셨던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알기에 우리가 이제는 그 아는 맛, 그 taste of Christ, the wonderful taste of Christ를 간절히 원하고 열망하는 것이 이 새 포도주인 이 새 금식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새 금식을 하는 우리 KCQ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저는 금식을 할 때 안 좋은 버릇이 있습니다. 금식을 하면서 배가 고파지면 저는 기도를 더 열심히 하는 것보단 유튜브를 켜서 먹방을 봅니다. 그 수많은 먹방 중에서도 라면 먹방을 보는데요. 그 이유는 라면은 제가 정말 잘 아는 맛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이제는 금식을 할 때입니다. 그리고 이 금식을 할 때에 우리가 잘 아는 그 맛있고 놀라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간절히 원하고 열망하는 새 금식을 하는 KCQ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새 금식을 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보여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더 깊이 들어오고 저희가 하나님의 복음을 더 깊이 알고 우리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 잘 쉐어할 수 있는 우리 KCQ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새 포도주인 이 새로운 금식을 할 수 있는 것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금식을 할 때에는 맛보지 못한 하나님의 사랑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잘 맛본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보여주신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을 더 원하고 더 열망할 수 있는 이 금식을 매일매일 더 자주 더 가끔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